행복한 연다육입니다. 언박싱 하면 재미있죠? 그런데 제가 박스에서 꺼내서 지금 이렇게 신문지만 이렇게 사이즈 있는 채로 풉니다. 오늘 날씨가 바람도 불고 많이 춥습니다. 여기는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딸, 살짝만 좀 들어줘야 할 것 같은데, 핸드폰을. 고마워. 잘 보이는 거야? 어머, 이게 무슨 일이야? 다리가 뚝 떨어져 보이네. <laughs> 이게 웬일이라니. 참, 난감하다. 대략 난감이네. 붙여야지. 지금. 아우, 첫 번째부터 이렇게 다리가 댕강 부러져 버렸네요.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잖아요. 우암도예라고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날아갈 것 같은데 바닥에 우선 내려놓으면은. 제가 다육생활이 이제 곧 2년이 다 돼가. 별아야, 여기 좀 잘 좀 찍어줘봐.
엄마 이름을 말하면 어떡해.
그래?
응.
뭐 어때?
뭐 어떠냐니. 이름을 말하면 어떡해.
괜찮아.
안 괜찮아.
안 괜찮아?
응.
자, 2년이 다 되어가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다육이 뭐 화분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리고 처음에 애기 아빠랑 같이 네이버로 들어가서 한번 쳐봤던 것 같은데, 이게 또 우암도에 그 070으로 제가 전화를 직접 했습니다. 그랬더니만 목소리가 너무 젊고 예쁜 아가씨였던 것 같아요. 목소리로는. 어머, 어떡해. 또 그래. 와, 이거 왜 이러지?
이상해. 짜증나.
짜증나?
응.
딸.
먼저 부셔놓은 기분이야.
딸, 그렇게 영상을 찍으면 조금.
알았어.
딸.
와, 두 번째, 아니 세 번째 다리도 뱅강 부러져 버렸네요. 이렇게 이렇게. 그 X땡땡에 들어가서 다육 아울렛인가 거기를 해가지고 들어가서 보면은 된다고 해서 제가 들어가서 봤지요. 너무 많아서 이 번호가 있잖아요. 이 번호가 써져 있는데 이 번호, 여기는 번호가 안 적혀져 있네. 이렇게 번호가 하나 써져 있던데 그 번호를 제가 직접 적어서 핸드폰으로 보냈습니다. 하나밖에 없는 줄은 모르고 이 아이가 마음에 들면 이 아이 몇 개, 이 아이 몇 개. 이렇게 해서 이제 구입을 하다가 이제 애플에 직접 들어가서 이제 제가 애플에서 직접 구매를 해서 썼거든요. 가격도 조금 다른 화분에 비해 저렴하기도 하지만은 또 쓰기에도 참 무난하고 좋더라고요. 요 우암도예분이. 뭐 작년 가을에 겨울하고 이제 봄에 분갈이 한다고 그 장미 화분들을 몇 개 사서 놔뒀다가 제가 분갈이 한 아이들도 있긴 한데 화분이 사이즈도 좋고 영상 보니까 이런 게 좀 마음에 들어서 이걸 주문했더니 다리가 몇 개, 두 개가 부러졌나? 이런 황당한 경험은 처음이라.
리본 화분은 예쁜데? 안 예뻐? 리본 화분은 다리도 이렇게 통해서 이게 파내기 기법으로 했나 보다 이게. 그지? 붙인 게 아니고. 유튜브를 보고 주문하면은 주문할 수도 있는데 또 애플로 들어가서 주문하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것을 찜해서 살 수가 있어서 그런 또 장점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아빠가 정같지가 않아. 다리 부러지고 화분 깨졌다고 붙여주라고 하면 잘 안 붙여줄라게 아빠가. 처음에는 잘 붙여주더니만. 리본 화분 2개. 이렇게 리본 화분 2개. 그리고 요 형님이 만들었다고 하던데 그 영상을 보니까 형님이 만들었다는 것 같은데 이렇게 2개, 이렇게 2개, 그리고 이렇게 2개. 그리고 다리가 부러진 아이, 이 아이하고 이 아이, 이렇게 두 아이. 영상 보고 시킨 것이 아니고 애플에서 시켰다고 다리가 이렇게 두 개나 떨어진 게 왔을까? 단 한 번도 이런 실수한 적이 없었는데 다리가 두 개나 부러져 있네.
이렇게 해서 우암도예 화분 언박싱을 다 했습니다. 오늘이 몇 요일이야? 금요일. 아, 좋아. 요일로는 참 좋아. 내일부터 주말이고 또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, 대명절, 대명절 설날입니다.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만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